안녕하세요. 서울프라임병원의 최훈희 원장입니다. 십자인대 파열은 일단 전역 사유입니다. 실상 적절한 시기에 잘 발견을 해서 수술을 잘 하게 되면 굳이 뭐 십자인대 다친 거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요즘 의학기술이 많이 발전해서 오늘은 스포츠 손상 중에서 흔히 발생하는 무릎의 십자인대 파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자인대 파열이란 흔히 운동선수들에게 발생하는 질환으로 알고 계시지만 일반인에게도 흔히 발생하는 손상입니다. 십자인대는 운동 좀 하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 들어봤을 용어일 것입니다. 무릎에는 크게 네 개의 인대가 있는데 내측, 외측 양 측면에 하나씩 인대가 붙어 있고 그걸 측부인대라고 합니다. 중심에서 십자 모양으로 서로 교차하는 인대가 있는데 이게 바로 십자인대입니다. 앞쪽이 전방, 뒤에 보이는 게 후방 십자인대입니다. 이런 측부인대는 무릎에 좌우로 흔들리는 것을 방지하고 십자인대는 무릎이 앞뒤로 빠지는 것을 방지합니다. 특히 이 십자인대는 무릎의 회전, 내반, 외반의 움직임을 조절하여 무릎의 안정성과 역동적인 움직임을 제어하는 중요한 인대입니다. 십자인대 파열이란 말 그대로 이 인대가 끊어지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십자인대 파열의 원인을 알아보겠는데, 전방 십자인대 파열은 주로 운동 중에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충돌이나 접촉이 없는 상황에서 무릎의 뒤틀림이나 꺾임 등으로 잘 발생합니다. 점프 후에 잘못된 착지에 의하거나 하지가 고정된 상태에서 급격한 방향 전환이 이루어질 때, 그리고 직접적인 접촉, 충격 등으로 무릎이 과도하게 꺾여서 발생하기도 합니다. 특히 무릎이 완전히 신전되지 않았을 때 충돌하면 쉽게 손상되게 되는데, 해부학적으로 이 전방 십자인대는 무릎이 삼십 도 정도 펴졌을 때 가장 길게 늘어나게 됩니다. 이때가 가장 장력이 심할 때입니다. 이 상태에서 충격이 받게 되면 파열된 위험이 높게 되겠습니다. 또한 전방 십자인대 파열은 남성보다 여성에게서 더 자주 발생하는데, 남성과 여성의 골반 크기 차이 때문에 발생하기도 하고 또한 허벅지 근육의 힘의 차이에 의해서 발생하기도 합니다. 상대적으로 약한 허벅지 근력을 가진 여성이 무릎 인대에 더 의존하기 때문에 부상의 위험이 더 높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십자인대 파열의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십자인대가 파열되게 되면 손상 시 퍽 하는 소리나 느낌이 나게 되는데, 이때 심한 통증과 함께 붓기가 동반되며 움직이기가 힘들어집니다. 간혹 완전 파열의 경우에 통증을 느끼는 수용기도 절단되어 통증을 못 느끼는 경우도 있게 되겠습니다. 다른 무릎 손상에 비해 십자인대 파열의 경우에는 붓기의 정도가 심한 게 특징인데, 이는 인대 파열 시 혈관의 파열도 동반되어 슬관절 내 출혈이 다른 손상보다 많기 때문이며, 이를 혈실관절증이라고 해서 관절 내에 피가 차서 붓게 보이는 것입니다. 실제로 파열된 환자들이 내원하였을 때 관절 천자라고 해서 주사기로 무릎 내에 고인 피를 빼내기도 하는데 많게는 백 씨씨 이상 나오기도 합니다. 수상 초기에 움직이기 어려운 것도 이렇게 무릎 내에 피가 가득 찬 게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때 피를 빼내주게 되면 한결 부드러워지고 편하게 됩니다. 반면 초기에 파열된 것을 모르고 단순 염좌나 타박 정도로 생각하여 지내시다가 만성으로 진행되게 될 경우도 많이 있는데, 평상시 무릎이 흔들리는 증상과 빠지는 듯한 증상, 어긋나는 느낌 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주 붓는 증상이 반복되게 되겠습니다. 무릎의 불안정성이 반복되고 나이가 들어서 무릎 연골 손상이 심해지고 결국은 퇴행성 관절염이 빨리 진행되는 것이 일반적이므로 조기 발견 치료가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허벅지를 잡은 손은 고정한 상태에서 경골을 잡은 손을 잡아당길 때 재건에 사용되는 이식건의 종류로는 본인의 건을 사용하는 자가건과 타인의 건을 사용하는 타가건 재건술이 있습니다. 이러한 장단점 때문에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될 수가 있는데, 이 모든 것들에 대한 대답을